넘버즈인이 드디어 올리브영에 입점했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여러분.
느렸다.
Oh my god. 품절, 제가 품절시켰어요. 자, 기초 사려고 하셨던 분들 들어오세요. 요즘 제일 핫한 브랜드 넘버즈인. 제가 바로 찐덕후잖아요. 제가 작년 한 해 동안만 영상에서 스무 번 넘게 추천을 드렸더라고요. 물론 아직까지 넘버즈인을 사용 안 해보신 분들은 이제 없으시겠지만 아직까지 사용 안 해보셨다면 찐덕후인 제가 추천드리는 넘버즈인 애정템 사부터 만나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찍어봅니다. 그리고 아, 마지막에 이벤트까지 작게 준비해봤으니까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고고! 첫 번째는 짜잔! 삼 번 결광 가득 에센스 토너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 제가 왜 top 원부터 소개드린지 꼭 집중해주세요. 여러분의 스킨케어 단계에서 토너의 중요성은 어느 정도가 되세요? 저는 토너, 에센스, 크림 중에서 토너 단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세안 후에 처음으로 피부에 닿는 묽은 액체 타입이기 때문에 피부에 쏙 스며들잖아요. 기초를 많이 발라도 점심, 저녁 되면 피부가 당긴다 하시는 분들은 토너 단계를 소홀히 발라주셔서 그럴 수도 있어요. 샵에서도 피부 화장 오래오래 가라고 크림을 생략하고 토너를 가장 많이 신경을 써서 발라주세요. 제대로 된 토너를 제대로 발라주면 사실 그 다음 단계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토너의 중요성은 아주 큽니다. 제가 이만큼 토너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좋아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토너들을 써봤어요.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정말 이것저것 써보고 가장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게 바로 넘버즈인 토너입니다. 앞에 영상은 보셨겠지만 실제로 올리브영에 드디어 입점되자마자 삼 번 토너가 가장 먼저 품절이 돼서 담당자님들도 놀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재입고돼서 구매 가능하다고 하니까 안심하세요. <laughs> 역시 좋은 거는 다들 알아보신다니까. 삼 번 토너는 비싼 발효 성분들이 듬뿍 담겨있는 토너예요. 발효 제품이지만 너무 진하지 않은, 마냥 물 토너는 아니지만 끈적이지 않고 살짝 영양감이 느껴지죠. 전성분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노란색 표시된 게 다 발효 성분이에요. 정말 많이 들어갔죠. 피부 첫 단계부터 이렇게 피부에 좋은 풍부한 영양들을 채워주니까 빠르게 피부 변화가 느껴지더라고요. 삼 번 토너의 가장 큰 장점은 피부가 맑아진다예요. 칙칙한 안색을 밝혀주는데 최고예요. 실제로 제가 촬영 때문에 생얼로 만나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며칠 전부터 이 토너를 음, 부지런히 써줘요. 며칠 관리 못하고 피부 컨디션 난조해서 칙칙하고 얼룩덜룩해진 피부톤을 고르고 밝혀주는데 아주 최고입니다. 쌩얼이 더 예뻐 보이게 관리를 해주는 정말 그런 중요한 날들의 치트키처럼 쓰이는 제품입니다. 저는 이걸 어떻게 관리를 해주냐면 피부 관리를 좀 빠르게 들어갈 때는 아침 저녁으로 써줘요. 저는 중성이라 전혀 무겁게 느껴지진 않는데 지성분들께서는 간혹 토너치고는 무겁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침에는 약간 무겁다고 느껴지시면 밤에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아침에는 이렇게 한 겹 두 겹 첩첩 발라주고 밤에는 이런 스킨팩 화장솜이 있어요. 저는 올리브영 제품을 가장 선호를 하고요. 필리밀리 두 겹이고요. 떼었으면 총 네 장으로 쓸 수가 있어요. 이걸 충분히 적셔주셔서 똑똑 떼가지고 띡띡띡 띡 이렇게 해가지고 스킨팩을 해줘요. 십 분 십오 분 후에 떼어내주고 스킨케어를 해주고 푹 자고 일어나면요, 하루 이틀 만에 달라진 피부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여기서 저만의 꿀팁, 십 분 후쯤 떼어낸 화장솜에 한 번 더 적셔주시고 여기다가 앰플을 묻혀서 화장솜을 이렇게 비벼줘요. 그럼 진짜 시중에 파는 오천 원 넘는 약간 거의 만 원 가까이 하는 비싼 마스크팩이죠. 그런 재질이 되거든요. 보습감도 엄청 좋고 오늘따라 피부 너무 건조하다 하는 날에 그렇게 해주면 진짜 보습 짱짱이에요. 영양감 장난 아니고 피부결이 좀 직방으로 좋아지는. 제가 요 삼 번 토너랑 사 번 꿀광 쫀쫀 세럼을 그렇게 해서 써봤는데 언젠가 한 번은 밤에 그렇게 스킨팩을 해주고 잠이 들었어요. 한 1시간 넘게 졸다가 깼는데도 촉촉한 거예요. 보통 마스크팩도 이십 분, 길어도 한 삼십 분 후면 짝짝 말라있잖아요. 근데 그 보습 지속력 때문에 되게 깜짝 놀랐던 경험이 있거든요. 삼 번 토너는 올리브영에도 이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매장에 방문하셔서 꼭 테스트를 해보시고 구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게다가 온라인몰에서 오늘 드림도 되니까 이건 지금 뜯어서 쓰고 있는 거고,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넘버즈인 공병은 거의 기념비적으로 <laughs> 모으고 있어요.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공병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게 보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저도 재밌어요. 삼 번 토너만 공병이 다섯 개고요. 삼 번 토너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이 바로 이 번 토너입니다. 이 번 메이크업 찰떡 토너. 자, 삼 번 토너는 피부 자체를 좋아지게끔 관리를 해주는 제품이라면 제 탑 투 제품인 요 이 번 토너는 아, 나 지금 피부 상태 별로 안 좋은데 갑자기 중요한 일이 생겨서 그 피부가 좋아 보여야 한다 할 때 쓰시면 되는 아이입니다. 이름부터 메이크업 찰떡 토너죠. 이 아이는 엄청난 수분감과 쫀쫀함으로 피부 화장을 오래도록 촉촉하고 베이스를 쫙 붙들게 만들어주는 아이예요. 삼 번보다 훨씬 묽고 찰랑찰랑하죠. 생긴 건 다른 토너와 뭐 별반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럼 서운합니다. 진짜 이거는 만져보면요, 미끈미끈해요. 미끈미끈. 이게 왜 그러냐면 벨기에 온천수가 팔십구 퍼센트가 들어갔거든요. 와우. 전성분 제일 앞에 놓인 게 보이시죠? 귀한 성분이 가득가득 담겨 있어서 다른 토너들과는 다르다는 겁니다. 해외 온천수 제품으로 유명한 제품들 많이 써보셨죠? 아, 이건 물부터 다르구나, 촉촉함이 다르구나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젠 국내 제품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제가 이건 진짜 써보셔야 안다 안다 했었는데 드디어 올리브영에 입점됐으니까 이것도 꼭 테스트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테스트를 해보시면 어, 이건 뭐지? 하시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화잘먹 제품들 많이들 올리브영에서 찾아보시잖아요. 이제 다른 화잘먹 찾지 마시고 제가 예전에 영상도 올렸죠. 넘버즈인 이 번 토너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향도 되게 좋아요. 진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극호입니다.
장미향. 음, 너무 좋아. 요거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아침에 씻고 머리 말릴 때 혹은 양치할 때 스킨팩을 아까처럼 이렇게 스킨팩을 올려주는데요. 십 분 후 떼보면 피부 위에서 막 슬라이딩이 돼요. 미끈미끈 되게 촉촉해가지고 차원이 다른 촉촉함이 느껴지는데 흡수가 되고 나면 살짝 이렇게 쫀쫀한 느낌이 들어요. 이 쫀쫀함이 다음에 바르는 세럼 크림을 너 이리 와 이리 와 하고 찹찹찹 자석같이 쫙 붙들어주는 느낌이 듭니다. 제가 예전에 화잘먹 영상에도 올렸다시피 요 이 번 토너에다가 삼 번 세럼을 바르면요, 오늘도 그 조합으로 했고 제가 저번에 다른 영상에서도 요 조합으로 하고 다른 크림을 발랐는데 이게 각질 제거 효능도 있어서 요런 피부가 깐달걀같이 매끈해진단 말이에요. 피부 결이. 게다가 요 삼 번 세럼 조합으로 하면 다른 세럼보다도 요 조합으로 발랐을 때 그 물광 느낌이 극대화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발라주시면 오늘은 저거 헤라 파운데이션 썼거든요. 그거 매트한 마무리감인데도 피부가 이렇게 나 진짜 피... 제가 한동안 다른 제품들 방황, 이게 바람을 피우다가 <laughs> 요즘 다시 요 조합으로 쓰고 있는데 전 영상에서도 그렇고 피부 오늘 뭐 바르셨냐고 베이스 방법 알려달라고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역시나 이 조합으로 했을 때는 댓글 반응도 달라. 피부가 진짜 좋아 보여요. 어, 진짜 오늘 피부 자신감 대박이에요. 그런 데가 매끈해 보이고 촉촉해 보이고 음, 너무 좋아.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지금 쓰고 있는 토너가 진짜 뭐 좋은 토너가 아니었나 싶으실 거예요. 아직까지 인생 토너를 못 만나보셨다면 제발 꼭 넘버즈인 토너 써보세요. 제 애정템 top 원, 투인 삼 번 토너, 이 번 토너 꼭 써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올리브영에서 토너 두 개 이상 구입하시면 넘버즈인 베스트셀러 미니 키트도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게다가 이 토너들 삼십 퍼센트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진짜 이렇게 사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번 토너는 공병 세 개. <laughs> 그 다음 저의 top 쓰리 소개해드릴게요. 넘버즈인에서 마스크팩 나온 거 아시죠? 진짜 너무 좋아서 광고도 저번에 진행을 했었는데요. 넘버즈인에서 특히 토너 앰플이 너무 좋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도 마스크팩 꼭 내달라는 요청이 예전부터 있었거든요. 진짜 마스크팩도 내달라면 내주고 패드도 내달라면 내주고 <laughs> 올리브영에 입점시켜달라면 올리브영에 입점시켜주시고, 사실 올리브영 입점이 좀 어려웠던 이유가 뭐 입점 비용, 수수료 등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거 다 떠안아주시고 토너 제품들도 올리브영에 입점시켜주시고, 예전부터 느꼈지만 넘버즈인은 진짜 고객을 생각하는 브랜드 같아서 제가 더 이렇게 애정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피드백 반영을 너무 잘해주셔. 그리고 또 저번에 제가 넘버즈인 마켓을 했었을 때 마켓 오픈 때 담당자님들이랑 같이 라이브를 했었잖아요. 그때 역대급으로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저는 그때 어, 아무도 관심 안 가져주면 어쩌지 걱정을 하고 있던 터라 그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서버까지 터지니까 저는 아, 다행이다라는 마음으로 좀 기, 막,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막 기뻤는데, 근데 옆에 담당자님들께서 너무 죄송하다고 진짜 막 미안한 표정과 마음이 다 느껴지더라고요. 그걸 보고 아, 이거는 죄송한 게 사실 더 맞구나 많이 깨닫고 배웠거든요. 그때 저를 비롯해서 댓글로도 많은 분들께서 진짜 감동이라고 그 진심이 느껴진다고 달아주셨거든요. 그래서 넘버즈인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마스크팩이 나왔는데요. 제 최애는 일 번이랑 삼 번입니다. 이건 다 써가지고 새거 까야 돼. 일 번 수분 흠뻑 스파광 삼림욕 팩은요. 제주산 편백수 팔십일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어, 더워라. 너무 열정적으로 설명을 해서 <laughs> 피부가 예민해진 날 피부도 진정시켜주고 편백나무 숲에 누워있는 기분까지 들게 해주는 그런 힐링의 제품입니다. 시트도 너무 부드럽고 에센스가 정말 아낌없이 들어가 있어서 돈이 아깝지 않은 제품이에요. 요즘 마스크 때문에 잔뾰루지들이 올라와서 신경이 쓰이는데 그럴 때 일 번 마스크를 써주면 좀 눈에 띄게 진정이 되는 게 보여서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제가 아무래도 토너는 보습감 있는 제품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동안 이 번, 삼 번 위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순한 각질 제거 성분인 파하라하 성분이 들어가서 피부 각질을 순하게 녹여주는 제품이에요. 요 일 번 각질 잘가 토너하고 깔끔해진 피부에다가 요 일 번을 싹 얹어주면 또 그렇게 좋더라고요. 전 이 조합을 좋아합니다. 요 삼 번 참은 만큼 보들보들 결 세럼팩은 고가의 발효 성분과 모공 수렴 성분까지 들어가 있어요. 아까 요 삼 번 토너의 짝꿍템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피부결이 유독 거칠거칠한 날, 중요한 날 전에 붙여주면 다음날 피부결 너무 좋고 피부 화장 잘 먹고 매끈한 피부. 그래서 이것도 꼭 쟁여놔야 하는 제품입니다. 없으면 되게 불안한 요건 삼 번 토너와 조합 추천. 마지막입니다. 짜잔! 모공제로 깐달걀 토너 패드입니다. 이것도 진짜 너무 좋아요. 여러 패드들을 써보면서 이건 정말 특별하다 하는 제품은 그동안 없었거든요. 근데 역시 넘버즈인이 만들면 달라. 여러분들 패드 왜 쓰세요? 딱히 필요성은 못 느끼는데 남들이 쓰니까 화장솜에 덜어쓰기 귀찮아서 여러 이유들로 패드를 써오셨을 텐데 패드가 좋은 게 맞는지, 이게 밍숭맹숭해서 피부에 변화를 갖다 줬는지 확신이 안 드셨다면 이거를 써보세요. 지금까지 패드들은 그냥 한번 쓱 닦아내는 용으로 밍숭맹숭한 제품들이 저한테는 대부분이었거든요. 조금 특별하게 나왔다는 제품은 뭐 각질 제거도 돼요, 진정에 도움이 돼요, 이 정도였는데 모공제로 깐달걀 토너 패드는 각질 케어, 보습, 노폐물 제거, 피지 관리에다가 모공 관리까지 도와주는 아주 보기 드문 패드입니다. 특허받은 모공 성분이 tightening을 도와주는데 보통 이러한 성분이 들어가서 이런 기능이 있어요 해도 아 그렇다네 하고 피부로 느껴지는 건 별로 없었는데 이건 며칠만 사용해도 피부가 달라져 있는 게 느껴져요. 얼굴에 이렇게 한 번만 스쳐 지나가도 느껴지는 보습감, 거울로 봐도 촉촉함이 정말 남달라요. 저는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 아침에도 써주기도 하는데 사실 밤에 더 잘 써주는 제품이거든요. 이건 딱 쓱쓱 해주고 나면 바로 이런 데가 매끈, 맨들맨들해진 게 느껴지거든요. 손으로 만져보면 그 오돌토돌하던 게 딱 들어가 있어요. 피부결이 매끈해진 게 보이거든요. 근데 날에 따라서 조금 쫀쫀하게 마무리가 될 때가 있고 끈적임 없이 마무리되는 날도 있더라고요. 약간 날에 따라 저도 케바케인데, 그래서 아침보다 밤에 더 자주 사용을 해주는데, 세안하기 전에 그냥 뭐 우리 뭐 밥 먹고 이것저것 하면서 좀 늦게 씻을 때도 있잖아요. 미리 이걸로 한번 닦아놓으면 그 유효 성분들로 피부 보습이라던가 요 각질 제거들을 싹 이렇게 좀 녹여주는, 그렇게 해준 다음에 이따가 세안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세안만 간단히 해도 피부결이 너무 예쁜 거지. 각질 제거도 돼 있는 상태에서 나이트 케어 해주면 그 유효 성분들도 더 싹싹 먹고 다음날 아침에 달라진 피부결이 확 느껴지실 거예요. 하, 진짜 제가 넘버즈인은 정말 찐 사랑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주 신나게 저도 설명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넘버즈인 찐덕후의 애정템 탑사를 소개해드려봤습니다. 넘버즈인 입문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미 덕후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토너 삼 종은 올리브영에 입점이 돼 있으니까요. 궁금하셨던 분들은 올리브영에 꼭 테스트해보시러 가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벤트, 넘버즈인 올리브영 온라인 오프라인 입점 기념으로 넘버즈인 측에서 이벤트를 마련해 주셨는데요. 짝짝짝짝. 이벤트 참여는 쉽습니다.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넘버즈인 검색 후 넘버즈인 브랜드관 좋아요만 누르면 끝이에요. 넘버즈인 브랜드관 좋아요 누른 인증샷을 넘버즈인 공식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발송하면 추첨을 통해서 오늘 소개드린 제 탑 사 중에 원하는 제품을 말씀해 주시면 선물로 총 다섯 분들께 선물을 드립니다. 놓치지 말고 이벤트도 꼭 참여하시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씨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밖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제 사랑 넘버즈인이 드디어 올리브영에 입점됐습니다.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도 제가 넘버즈인 토너 소개할 때마다 올리브영이 언제 입점돼요 문의 댓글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쉬웠는데 꿈은 드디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넘버즈인 담당자님들께 직접 요청해서 넘버즈인 토너 같이 보러 가실 거예요. 가실까요? Go go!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담당자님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예전에 영상에 나와주셔서 많이 낯 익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임에서 대리로 진급한 김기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루씨님 구독자분들 오랜만이에요. 장다영 팀장입니다. 와!
그럼 이제 들어가 볼까요?
가자!
가자!
<laughs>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우리 넘버즈인 어딨어요? 스킨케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여러분. 강남 본점에는 아이들 여기 있고요. 하, 진짜 어, 막 울컥하네요. 막 애기들이 밖에 나온 기분. 일 번 잘가 각질 토너, 이 번 메이크업 찰떡 토너, 삼 번 결광 가득 에센스 토너입니다. 여러분 이제 올리브영이 입점됐으니까 마음껏 테스트하세요. 다영 팀장님의 일 위는 뭐예요?
아, 저는 토너 나왔을 시절에 제품 개발자였거든요.
아, 네.
가지고 요거 세 개를 다 잘 쓰긴 하지만 굳이 굳이 고르자면 이번 토너.
어.
제가 속건조도 너무 심하고 프로 각질러다 보니까 요거 없으면은 화장을 거의 못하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흔드시면 다 아시겠지만 이게 그냥 이게 흔들려서 나는 거품이 아니라 저희가 온천수를 제일 많이 넣었기 때문이거든요.
아, 넘버즈인으로 사행시.
<laughs> 넘버즈인이요? 넘버즈인은
더.
버릴 것이 없다.
와우.
즈.
지렸다.
와.
지린다, 진짜.
<laughs> 인.
지린다. 임마, 임마 이거 이런 거 해도 돼요?
넘사벽 브랜드가 등장했다. 버릴 게 하나도 없다. 들였다.
어, 그거 내 거잖아.
<laughs> 아, 들여밟고 일 위 했다. 인생 토너 맛집 넘버즈인 토너 구경하세요.
어, 잘한다.
잘했다.
예. 너무 좋아서 공병마저도 버릴 수 없는 정말 좋은 인생 토너.
더.
뭐야?
<laughs> 만 오천사백 원 이거 삼십 퍼센트 한 거 아니에요 지금?
올리브영 입점 기념으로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어요.
저 진짜 넘버즈인 토너 다 떨어졌거든요. 저 오늘 다 사야겠어요.
어, 삼 번 토너 하나 남았어.
그렇네.
아, 지금 뭐가 제일 잘 나가요? 올리브영 들어오자마자?
저희 삼 번 토너 제일 잘 나가고요.
아, 진짜요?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품절 지금 위기예요.
네. Oh my God.
네.
한번 찍어주세요.
품절, 제가 품절시켰어요. <laughs>
멤버십 적립 번호로 하시나요?
네.
세 개 하셔서 사만 육천이백 원이세요.
아, 네.
카카오페이 결제하시나요?
근데 넘버즈인 토너 많이들 사가세요?
어, 네, 많이 사가시는 것 같아요.
우와.
아, 진짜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이제 배송도 안 기다려도 돼요.
그러니까.
오, 뭐 진짜 신기하다. 이거 아까도 또 어플 보니까 바로 드림 서비스도 있더라고요.
아, 오늘 드림?
그거, 아, 오늘 드림. <laughs> 오늘 세 시간 만에 받으셨다고 했잖아요.
맞아.
네, 오늘 이렇게 올리브영에 넘버즈인 토너가 입점돼서 담당자님들과 둘러보았는데요. 소감이 어떠세요?
진짜 올리브영에 넘버즈인이 들어가다니. 아, 심지어 좀 잘 팔린다고 해주셔가지고 너무, 예, 너무 깜짝 놀랐고, 삼 번 토너는 또 재고도 없더라고요.
진짜.
마지막 병을 루시님이 구입을 해주셨는데 이게 다 루시님 덕이라고 생각하고, 아, 루시님 방 한켠에 넘버즈인 존처럼 저희 올리브영에도 넘버즈인 존이 생길
나는 많은 분들이 와, 너무 좋겠다.
진짜.
때까지 많이 판매되면은 또 생길 수도 있으니까 꿈은 이루어진다.
Dreams come true.
예, 그때까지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 아니면, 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 갈 때마다 진짜 우리 브랜드, 우리 넘버즈인 제품 진짜 좋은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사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
맞아.
진짜 좋은 점 떠오른 게 공식몰에만 살 수 있을 때는 공식몰에서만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데 지금은 다른 거 구매하시면서 쌓은 포인트를 여기서도 더
아, 맞아.
맞아요.
싸게 구매하실 수 있다는.
맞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